외계인이 항성 간 여행을 한다면 문제는 거리보다 에너지다. 별 하나에서 별 하나까지 그 거리를 이동하려면 행성 하나를 태울 만큼의 연료가 필요하다. 하지만 그걸 우주선에 실을 공간은 없다. 그래서 어떤 과학자들은 말한다. 외계인은 연료를 싣지 않는다고. 대신 우주 자체의 에너지를 사용한다. 빈 공간이라 불리는 진공. 사실 그곳은 비어 있지 않다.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끊임없이 진동하고 있다. 이걸 우리는 제로포인트 에너지라고 부른다. 만약 누군가 이 에너지를 제어한다면 우주를 날아다닐 필요조차 없다. 공간을 접고 차원을 가로질러 점프할 수 있다. 외계 문명은 연료를 태우지 않는다. 그들은 우주를 길처럼 사용한다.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그 길을 발견할지도 모른다.